명랑소녀 자두 힘차게 신나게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오늘부터 우리 친구하자. 안녕. 내 이름은 자두 명랑소녀 자두. 마음껏 소리쳐 더 크게 더 크게 외쳐봐. 랄랄랄라 새콤해 랄랄랄라 달콤해. 너와 함께라면 나는 너무 좋아. 마음 가득히 짜릿해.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너와 나는 친구야. 우린 최고의 친구야. 너와 함께해서 기분 최고야. 미칠 듯이 새콤하게 자 달콤하게 두 너와 나는 친구야. 우린 최고의 친구야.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
자, 두 번째 곡.
반짝이는 하늘에 입을 맞춰줄래. 샤라란 바람에 문이 열릴 거야. 어둠이 잠자고 빛이 고개 들면 내게로 다가와 손을 잡아줘 my friend. 반짝이는 하늘에 입을 맞춰줄래. 샤라란 바람에 문이 열릴 거야. 어둠이 잠자고 빛이 고개 들면 내게로 다가와 손을 잡아줘 my friend.
자, 마지막으로 부를 노래는 바로 헬로 카봇입니다. 우리 친구들 끝까지 큰 목소리로 함께 해주세요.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큐브를 훈련하여. Hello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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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좋아요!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이렇게 1부 전통예술단의 무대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다음은 2부 연수구립 관악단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 전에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고남석 구청장님을 잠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남석 구청장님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고남석 구청장입니다. 어떻게 즐거우셨나요? 네! 예, 우리 구립 전통예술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께 함께 또 멋진 공연을 보여줄 우리 관악단 선생님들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역병이 시작된 지 1년 6개월이 지났습니다. 전 세계에서 400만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바이러스 하나 때문에 정말 인류가 이런 고통 속에서 전쟁보다도 더한 희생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이 긴 터널을 지나는 과정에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하고자 노력해왔고, 방역수칙 잘 지켜주고 또 방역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 환자들의 치료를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했습니다. 이제 그런 결과로 터널의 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곧 백신 접종을 통해서 집단 면역이 이루어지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자유롭게 우리 함께 일상으로 돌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까지 우리 모두 다 방역수칙과 우리 모두의 건강과 생명을 위해서 함께해 주시기를 지금처럼 당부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는 우리 관악단과 예술단이 비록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 모두에게 마음의 희망과 힐링을 전해드림으로 해서 일상생활에 좀 더 용기와 또 따뜻한 우리의 연대감을 갖고 일상 살아가시라고 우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소 미숙하고 여러 가지 환경이 좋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가까이 와서 여러분과 함께 호흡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예술인들도 마음이 굉장히 기분이 좋다고 얘기합니다. 벌써 50번째, 50번째가 지나 오늘 6월 마지막에 오늘 공연을 진행합니다. 아마 7월과 8월은 더워서 쉴 텐데 저녁에 한여름밤의 꿈처럼 공연을 간혹은 진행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코로나 끝나고 여러분과 함께 뵙기로 하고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여러분 사랑합니다.